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데일 카네기에서 리더십 강의를 해오면서 리더들이 팔로워에게 쓴소리를 하는 것이 참 어렵다, 이 소리를 자주 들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팀원에게 부정적인 피드백, 쓴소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사에서는 물론 자녀나 실수를 한 사람에게 피드백이 필요한 상황에서 활용해 보십시오. 좋은 리더는 칭찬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때로는 쓴소리도 할 수 있어야 된다. 맞는 말이잖아요. 하지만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데 너는 이게 문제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올바른 잘못을 교정해주는 피드백이나 쓴소리가 아닙니다. 그냥 지적질입니다. 지적질은 분명히 상대방을 방어 모드로 전환시켜 버립니다. 그러면 좋은 목적을 갖고 말을 꺼냈지만 팀원은 자기 합리화에 집중해버리고 그래서 개선을 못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자주 보고 마감을 놓치는 직원이 있다고 해봅시다. 김대리, 너는 시계 안 보니? 왜 이렇게 시간 개념이 없어? 이렇게 일방적으로 말을 해버리면 그게 아닌데, 어쩔 수 없었던 사정을 말해서 빠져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대응해버립니다. 하지만 김대리, 업무 마감 시간이 다가올 때마다 내가 너무 조마조마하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마감 하루 전에 중간 보고를 좀 해줘. 이처럼 내 상태가 이러이러하다, 그러니 이것 좀 해줘, 이렇게 요청하고 피드백하면 상대방은 방어모드로 전환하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루 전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내 목적은 상대방의 시간 개념을 꾸짖고 나무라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제때 일을 끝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 목적 달성을 위한다면 내가 강구한 수단이 팀원에게 먹혀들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너를 중심에 놓고 말씀하지 마시고요, 나를 중심에 놓고 말씀하십시오. 너를 중심에 놓고 얘기해버리면 이건 지적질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거기에 감정을 실잖아요. 그러면 화내는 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를 명확하게 인식시켜 개선의 기회를 마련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FTA 피드백 방식입니다. 구체적인 사실, 팩트를 먼저 제시하고 그에 대한 내 생각, thought를 공유한 다음 개선을 위한 행동, ask action을 요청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업무 마감을 자주 놓치는 팀원의 예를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김대리, 지난주 보고서 제출이 늦어졌어. 팩트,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자주 반복된다면 김대리에 대한 내 신뢰가 없어지고 평판이 안 좋아진다고 생각해. 사실에 대한 내 생각을 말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마감 하루 전에 중간 보고를 하도록 해. 내가 좀 도와줄게. 마지막 개선을 위한 액션, 행동, ask action을 말하는 겁니다.
단순화시켜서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쓴소리를 할 때는 FTA 세 가지 요소를 담아서 피드백하십시오. 물론 사실과 그에 대한 내 생각을 얘기한 후에 일정 관리에 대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줄래? 이처럼 그 사람의 상황 그리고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질문한 후에 최종적으로 개선을 위한 행동, ask action을 도출하고 정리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방식을 통해서 팀원, 그러니까 실수를 한 그 사람이 자신의 문제를 명확히 인식하도록 하는 것, 그리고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알게 해서 행동하도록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쓴소리를 마칠 때는 반드시, 반드시 팀원에게, 그 실수한 사람에게 기대감을 표시하고 격려하는 말과 행동을 하면서 끝내야 됩니다. 이번에 어려움은 있었지만 다음번에는 분명 더 잘할 수 있을 거다. 이 한마디가 실수한 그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쓴소리를 효과적으로 잘 전달하면 팀원들은 자신의 강점과 그리고 약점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스스로 개선 의지를 갖게 되고, 그리고 그게 전체 팀의 성과와 동기부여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글을 보면 조직에서 리더에게 적극적으로 도움되는 피드백을 받는 팔로워는 5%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많은 리더들이 너나 잘하세요 이런 반발심을 살까봐, 또는 고쳐지지 않을 것 같아서, 그리고 팀원 간의 관계가 훼손될까봐 그런 것들을 염려해서 소극적으로 피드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시고요. 영상에서 제시한 방법을 통해 적극적으로 피드백 해 주십시오. 분명히 그런 노력이 여러분의 조직의 성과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